자, 등식 0부터 a까지 2x-1 dx가 2분의 13. 절대값 0 되는 값 2분의 1이고 증가하는 모양의 그래프. 0부터 a까지인데 a가 2분의 1보다 크대. 음수 양수네. 그럼 0부터 2분의 1까지는 음수인 거지. 얘가 음수인 거. 이렇게. 2분의 1부터 a까지는 양수인 거지. 그 적분한 게 2분의 13이 됐대. 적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0부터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2분의 1부터 a까지 이렇게. 그죠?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0 대입하면 0 a 대입한 거에서 빼기 2분의 1 대입한 거. 그게 2분의 13인 거죠. 이거 4분의 2? 그럼 4분의 1. 이거 4분의 2? 그럼 플러스 4분의 1. 2분의 1인가요? 그죠? 그럼 결국 a제곱 마이너스 a는 요 2분의 1 빼주면 되는 거지? 6. 그죠? 이항해주고. 인수분해 되지? 뭐하고? a 마이너스 3, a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a가 3이겠죠. 왜? 2분의 1보다 큰 거니까. 그죠?